그래서 일찍 기각이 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에 협조 안 하니 그냥 특검이 구속 기소로 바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기각하자마자 바로 내란특검이 그래 알았어. 너 추가로 구속 기소 혐의입니까?
네.
혐의만 일단 잠깐 살펴볼까요?
혐의가 한 7가지 정도 되는데요.
혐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허위 공문서 작성, 특수공무집행 방해, 범인 도피 교사, 공용서류 손상, 대통령 경호법 위반. 다양하게 7가지 정도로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와, 맞네.
네.
7가지 혐의는 구속영장을 발부하기 딱 좋은 범죄들만 모아서
아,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청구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청구해서 됐고 또 이번에 구속적부심도 기각됐죠.
어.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그런 문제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뭐 윤석열 지금 계속 그 주장하고 있죠. 운동도 안 시켰다, 힘들다 뭐 이러고 있는데 건강검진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법사위에서 서울구치소 현장조사 가려고 합니다.
네. 아.
특혜를 주고 있는지 아닌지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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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래서 그것도 지금 계획을 우리 법사위원들이랑 어느 정도 좀 공감대가 형성돼 있고 현장 조사를
네.
오, 진짜 좋다.
가려고는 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